안녕하세요. 갑자기 지구의 모습이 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저는 서울 신흥초등학교의 마스코트 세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흥초 마스코트 재미입니다. 저희는 구글 어스라는 프로그램으로 저희 학교를 찾아가고 있어요.
저희 학교가 저기 보여요.
이제 좀 더 가까이 내려가 볼게요.
아하, road view로 가까이 볼 수 있지요? AI 수업 때 배웠어요.
맞아요. 이제 곧 저희 학교 정문이 보일 거예요.
드디어 사랑하는 신흥초등학교에 도착했어요.
이제부터는 올해 우리 학교 주요 교육활동 안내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함께 펼치는 미래교실, 함께 꿈꾸는 미래학교, 함께 이루는 미래교육 공동체. 2022년 학교 교육과정 운영 안내를 시작합니다.
일반 학급 26, 특수학급 2학급, 총 28학급이며 전교생 수는 540여 명입니다.
다음은 올해 주요 학사 일정 안내입니다. 연간 수업 일수는 191일이며 1학기 자율휴업일은 5월 6일, 여름방학식은 7월 22일, 여름방학은 32일간입니다.
2학기에는 자율휴업일이 이틀 있으며 겨울방학 시 겨울방학 기간을 확인해주세요. 2023년 개학식, 졸업식, 종업식과 같은 주요 학사 날짜도 꼭 기억해주세요.
작년에 저희 학교는 기초학력 향상사업 우수학교 교육감상과 지역사회협력 우수학교 교육장상을 수상하였습니다.
다음은 학교장 경영관으로 Rise Up 함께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는 신흥초입니다.
우리 학교의 비전은 탄탄한 기초학력을 바탕으로 미래를 준비하는 세지미 교육입니다.
특색 교육 활동은 꿈 틔움, 키움, 피움이며 교육 중점 방향은 화면과 같습니다.
중점 교육활동 첫 번째는 기초학력 향상 지원과 원격 수업 내실화이며 두 번째는 미래교육입니다.
기초학력 향상 지원, 원격 수업 내실화를 위해 기초학력 맞춤형 교육 선도학교, 초이 기초학력 협력 강사제, 두드림학교, 교육회복, 교육복지사업, 영어놀이터 사업, 방과학교 등을 운영합니다.
중점 두 번째 미래교육을 위해서 AI 선도학교, 마을결합중점학교, 메이커스페이스 거점학교, 예체능 디지털 분야 멘토링 사업, 아르떼 예술 강사, 혁신학교 문화예술체육 강사를 각 학년 교육활동에 지원합니다.
올해 새롭게 개선된 교육 환경은 학교 도서관, 신나는 AI 교실, 디지털 미디어실 구축입니다. 각 학년의 요일별 수업 시수와 협력 강사 지원 사항은 화면과 같습니다.
올해 생활시정표는 전면 등교 시정표, 등교와 원격이 혼합된 시정표로 운영됩니다. 원격 수업 운영 방법은 화면과 같으며 학생들이 성실하게 참여할 수 있도록 가정에서도 도와주세요.
이상으로 2022 학교 교육과정 운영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